다정한 사람은 절대 냉정하지 않을 거야 라는 믿음 혹시 갖고 계셨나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장 다정해 보이는 사람이 가장 냉정한 결정을 내릴 때가 있습니다. 놀랍도록 단호하게 마치 다른 사람처럼 말이죠. 처음엔 당황스럽습니다. 실망스럽기도 하고요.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가장 냉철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 중에는 겉으로 보기엔 다정한 사람이 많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종종 다정함을 착함과 혼동합니다. 늘 웃고 다 받아주고 언제나 맞춰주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다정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자기 원칙을 지키고 때로는 매몰차 보일 만큼 냉정한 선택을 합니다. 오늘은 다정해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는 가장 냉정한 결정을 내리는 이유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따뜻한 사람일수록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주변에 정말 따뜻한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중요한 순간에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 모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렇게 다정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냉정할 수 있지? 하고 말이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진짜 따뜻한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기 때문에 오히려 감정의 굴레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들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될 수 있는지 알고 순간적인 감정 표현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신중하게 자신의 감정을 다룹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항상 모두를 배려하던 팀장님이 갑자기 프로젝트에서 한 직원을 냉정하게 제외시키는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해 볼까요? 겉으로 봤을 때는 냉혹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이 직원의 성장을 위해서는 지금 실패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는 깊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팀원들의 성장과 전체 팀의 발전을 위해 지금은 이 결정이 필요하다는 균형 잡힌 시각이 있을 수 있죠. 진정으로 따뜻한 사람은 감정적 충동에 의해서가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모두에게 최선이 무엇인지 생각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명확한 기준과 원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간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때로는 차갑게 보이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다정함이 단순한 좋은 사람 콤플렉스나 거절 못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를 진정으로 배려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먼저 단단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필요할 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고 중요한 원칙에서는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는 그들의 단호함은 차가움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차원의 따뜻함입니다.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다정함은 그것이 진짜 따뜻한 사람의 핵심입니다. 이. 다정함은 한계를 알아야 지속된다. 우리는 흔히 다정한 사람에게 무한한 인내와 포용을 기대합니다. 저 사람은 착하니까 이해해 줄 거야. 저 사람은 다정하니까 끝까지 참아줄 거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런 기대는 현실과 맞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다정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끝없이 주기만 하는 샘물이 있을까요? 아무리 풍부한 수원이라도 계속해서 물을 퍼가기만 한다면 언젠가는 마르게 됩니다. 다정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정서적 에너지가 어디까지인지 알고 그 한계를 존중하는 사람만이 지속적으로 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다정한 사람들은 때로 매우 냉정한 결정을 내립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자신의 호의를 악용해온 친구와의 관계를 과감히 정리한다거나 건강하지 못한 직장 환경에서 담담히 퇴사를 결정하는 것처럼요. 이런 결정들은 겉으로 보기엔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자신의 다정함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런 사람들이 관계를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상처 주는 말로 이별을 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물러나며 때로는 상대방을 위해 마지막까지 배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당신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더 이상 이 관계에서 건강하게 있을 수 없어서 라고 말하죠. 이러한 모습은 역설적이게도 그들의 다정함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결정에 더 깊은 울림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지속가능한 다정함의 비밀은 냉정한 자기 인식에 있습니다. 자신이 어디까지 줄 수 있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 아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오래 다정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빠지지 않고 건강한 경계선을 유지하면서 진심 어린 관계를 맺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다정함과 냉정함이 공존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둘은 대립하는 개념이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죠. 지속되는 다정함은 때로는 냉정한 결단력에서 비롯된다는 것. 여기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인간관계의 깊은 진실이 있습니다.
삼. 진짜 따뜻한 사람은 자신부터 지킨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비상상황 발생 시 산소 마스크 착용 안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죠. 먼저 자신의 마스크를 착용한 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세요. 이 간단한 지시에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자신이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누구도 제대로 도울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으로 따뜻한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보려고 노력합니다. 자신의 정서적, 심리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압니다. 모든 부탁을 들어주고 모든 상처를 감내하는 것이 다정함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다정한 사람은 항상 희생해야 한다는 잘못된 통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자신을 소진시키는 사람이 과연 오랫동안 타인에게 따뜻함을 전할 수 있을까요? 번아웃에 시달리는 사람이 과연 진심 어린 위로와 공감을 줄 수 있을까요? 진짜 따뜻한 사람들은 이 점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에너지를 현명하게 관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마음을 열지 않고 진정한 연결이 가능한 관계에 집중합니다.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관계에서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때로는 단호하게 경계선을 그을 줄도 압니다. 이런 모습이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더 깊은 따뜻함의 표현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나눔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마치 농부가 내년의 수확을 위해 일부 씨앗을 남겨두는 것과 같은 이치죠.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항상 모든 준비와 뒷정리를 도맡아 하던 어머니가 어느 날 이번에는 다들 역할을 나눠서 해보면 어떨까 라고 제안한다면 이는 그분이 갑자기 가족을 덜 사랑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체력과 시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지속가능한 가족 문화를 만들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가족에게 오랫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진짜 따뜻한 사람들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합니다. 모든 싸움에 끼어들거나 모든 불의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합니다. 이건 역시 겉으로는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자신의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결국 진정한 따뜻함의 비밀은 자기 보호와 균형에 있습니다. 다정함과 냉정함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지혜로운 삶의 태도 안에 함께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다정함이 있기에 더 오래, 더 진실되게 다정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다정함이란 단순히 예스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진실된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불편한 진실을 말하고 때로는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까지 포함하는 더 깊고 복합적인 태도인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다정해 보이는 사람이 때로는 가장 냉정한 결정을 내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따뜻한 사람일수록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다정함은 한계를 알아야 지속된다. 진짜 따뜻한 사람은 자신부터 지킨다. 지금까지 다정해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는 가장 냉정한 결정을 내리는 이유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